안녕하세요. 부동산이 좋아의 강스타입니다. 최근에 발표된 정부의 규제 대책으로 인해서요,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 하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사는 지역이 어떻게 될지, 아니 그래서 우리 집이 오른다는 얘기야, 떨어진다는 얘기야, 뭐 여러 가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쓰나미 규제라고 평가받는 이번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에서도요, 규제의 칼날이 비껴난 지역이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궁금하시면 이번 영상 놓치지 마세요. 정부에서 규제 발표를 하면요, 항상 들리는 얘기가 있습니다. 직격탄을 맞은 지역과 칼날이 비껴난 지역, 이 두 부류로 나뉘게 되는데요. 칼날이 비껴난 지역에서는요, 뭐 풍선효과, 갭 메우기, 키 맞추기, 반사이익, 뭐 이런 단어들이 솔솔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발표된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은 정말 쓰나미급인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팔이 대책, 뭐 구일삼 대책, 세법 개정안, 그리고 이번에 십이 십육 부동산 규제책, 이것들을 좀 살펴보면요, 항상 언급되는 숫자가 있습니다. 네, 바로 구인데요. 정부는 이 숫자 구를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아, 무슨 이야기냐고요? 정부가 내놓는 규제 정책에서 핵심 키워드를 꼽으라고 하면은 저는 구억 원이라고 답할 것 같습니다. 바로 고가주택의 기준금액인데요. 이 구억 원에 걸려있는 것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뭐 생각난 대로 좀 볼까요? 일단 우리가 집을 양도할 때 이 구억 원이 넘는 부분은 과세지 않습니까? 주택 하나를 갖고 있을 때 말이죠. 여기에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주는데요. 내년부터는 이 년 거주를 해야 되죠. 거기에다가 이제는 최대 팔십 퍼센트를 받으려면 이 거주 요건도 충족을 해야 됩니다. 거주 요건 사십 퍼센트, 보유 요건 사십 퍼센트로 바뀌었죠, 이번에. 음, 대출은 뭐가 있을까요? 시가 구억 원이 넘으면 엘티브이가 이십 퍼센트로 제한이 되죠. 기존엔 사십 퍼센트였는데 그 금액도 구억 원입니다. 음, 또 무주택 세대가 규제 지역에서 대출을 받을 때 일 년 이내에 전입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공시가격 구억 원이었는데요. 이번에 또 바뀌었죠. 시가에, 즉 시세에 구억 원으로요. 여기도 구억 원입니다. 전세자금 대출도 공적 보증이나 사적 보증도 시가 구억 원이 기준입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아, 종부세가 있죠. 종부세는 구억 원에서 십오억 원 사이의 주택은 공시가격 현실화율이 인상이 되죠. 내년에 한 팔 퍼센트 정도 상승한 시세의 칠십 퍼센트까지 현실화가 됩니다. 여기도 구억 원부터네요. 아, 뭐가 있을까요? 또 어, 종부세 일 주택 비과세 한도가, 금액 한도가 구억 원이죠. 이렇게 구억 원에 걸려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살펴본 바로 의하면요, 이 투자자뿐만이 아니라 일 주택자도 이제는 규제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는데요. 정부는 일 주택자도 투기꾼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칼날에서 비껴난 지역은 서울에 어디가 있을까요? 즉 시가 구억 원이 넘지 않는 집이 많은 곳, 거기에 집값이 오르려면 뭐 학군이나 뭐 지하철 호재, 뭐 교통 호재, 뭐 일자리 호재 이런 것들이 있으면 집값이 오르겠죠. 이렇게 규제가 비껴나고 그리고 호재가 있다면 충분히 반사이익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지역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저 위쪽 끝이 생각이 나는데요. 바로 노도강입니다. 노원, 도봉, 강북 지역이 저는 딱 떠오르는데요. 일단 이들 지역의 개발 호재 위주 말고요. 그냥 지역적인 특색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이들 지역은요, 구억 원이 넘는 아파트가 거의 없습니다. 서울의 아파트는요, 총 백이십오만 이천팔백사십 가구인데요. 이 중에서 구억 원이 넘는 아파트는요, 사십사만 이천삼백이십삼 가구입니다. 비율로 보면요, 삼십오 점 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이 노도강 지역은 구억 원이 넘는 아파트의 비율이 어떻게 될까요? 노원구가 일 점 일 퍼센트, 도봉구가 영 점 삼 퍼센트, 그리고 강북구는요 영 퍼센트입니다. 즉 거의 대부분이 구억 원이 넘지가 않습니다. 구억 원이 넘는 아파트는요 대형 평형이겠죠. 그것도 채 일 퍼센트가 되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거의 이들 지역은 구억 원 미만이다. 두 번째는요, 중소형 평형대가 대부분입니다. 전체 주택 면적에서요, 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가 강북구가 구십이 점 칠 퍼센트, 도봉구가 구십이 점 이 퍼센트, 그리고 노원구가 팔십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이 중소형 평형대가 많다는 것은요, 주택임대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는 대상 아파트의 자격이 된다는 것입니다. 즉 공시가격 육억 원 이하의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아파트가 되어야 되는데요. 그 대상 아파트가 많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선별은 해야겠죠. 세 번째, 이들 지역은요, 자가 점유율이 높습니다. 즉, 내 집에서 내가 사는 분들이 많다라는 뜻인데요. 서울 평균 자가 점유율이 약 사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런데 강북구는 사십육 점 삼 퍼센트, 무려 도봉구는 육십 점 이 퍼센트, 노원구는 오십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자가 점유율이 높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냥 직관적으로 보면요, 상승장에서는 덜 오르고 이 하락장에서는 덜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좋게 얘기하면 안정적이다 라는 뜻이 되겠죠. 이것이 장점일까요? 단점일까요? 아무튼 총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째, 실거주자와 투자자가 관심을 갖는 그 대상 아파트가 반사 이익을 우선적으로 받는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음, 어떤 아파트일까요? 이런 아파트가 호재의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는 그 중심에 서 있는 아파트여야 되고요. 그리고 투자금이 적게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요, 무주택자나 아니면 갈아타기 일 주택자 그리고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게 됩니다. 또한 그런 아파트들이 거래량도 활발하거든요. 구체적으로 그 대상 아파트가 어떤 아파트가 될까요? 제가 보기엔 이렇습니다. 창동역 인근의 주공 삼 단지나 십구 단지, 그리고 동아청솔 아파트, 쌍용아파트, 북한산 아이파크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창동 차량기지 그리고 운전면허 시험장 인근에 있는 주공 칠 단지나 주공 삼 단지가 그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입시제도 변경 호재가 있고 그리고 동북선 호재가 있는 중계동 은행사거리 학원가 밀집 지역의 인근에 있는 아파트들도 직접적인 수혜 대상 아파트가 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들 지역이 호재가 많고 그리고 정부의 직접적인 규제에서 벗어났다고는 하지만요, 지역적인 특성상 큰 폭으로 상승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다른 지역보다 상대적으로 덜 오른 만큼 그만큼을 따라가는 수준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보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직주 근접이 되지가 않아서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 지역의 일자리가 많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직주 근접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규제가 약하다고는 하지만요, 수요가 확 이렇게 몰리는 지역은 아니거든요. 따라서 그 지역 일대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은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고 강남이나 여의도나 도심으로 출퇴근을 해야 되는데 이 물리적으로 거리가 있기 때문에 출퇴근 시간이 좀 깁니다. 따라서 집값이 큰 폭으로 오르기에는 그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요, 이 물리적인 거리를 해결할 수 있는 이 지티엑스가 개통이 되거나 창동 아레나가 오픈이 되거나 창동 차량기지의 의료, 바이오 산업이 구체적으로 확정이 돼서 일자리가 속속 들어오는 그 시점, 그 시점에는요, 수요가 점점 늘면서 상승폭이 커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만 시간이 좀 걸리겠죠. 네, 지금까지요, 노도강이죠. 노원, 도봉, 강북 지역을 좀 살펴봤는데요. 이들 지역이 아주 직접적인 규제의 칼날은 비껴나갔다고는 하지만요, 이번 규제가 쓰나미급입니다. 워낙 수위가 높아서요, 이들 지역도 당분간은 숨고르기를 할 것 같습니다. 관망하면서 지켜보는 그 시기를 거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강스타였습니다.